연예인 인플루언서 사진의 실루엣 분석을 통한 사진 촬영 가이드 및 랭킹 서비스입니다.
약간 들으면서 불편한 점은 그 하루짜리의 심사 기준표에 너무 프로젝트들을 몰아넣어서 되게 좀 굉장히 좀 무난한 어떤 토픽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. 그래서 virality와 에이아이 두 개의 어떤 심사 기준이 있었는데 virality 쪽에 굉장히 집중돼 있고 에이아이 쪽은 몇 개의 그냥 feature를 끌어다 쓰신 거 말고는 잘 안 보여서 그런 부분이 너무 좀 결여된 것 같은데.
듣다가 이제 조금씩 갸우뚱하게 됐던 것 같아요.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첫 번째 슬라이드를 돌아갔을 때 그 많은 긴 그 기둥 중에 왜 그곳이 기울어졌냐를 생각해 보면 이 제니가 앉은 그곳에 나도 앉고 싶어라는 욕구가 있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지금 제시하시는 아이디어는 비슷한 곳, 여기로 뭐 동서남북 뭐 몇백 미터 떨어진 곳, 이 정도이다 보니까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한 jobs to be done을 충분히 해소하지 못한 것 같고.
우리가 근데 인터뷰한 사람은 카페에 그냥 앉아있는 사람이잖아요. 우리가 타겟하는 유저를 인터뷰했었을 때 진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사람들은 오히려 방해가 될 수도 있어서.